단 8일간의 일정으로 우주로 날아갔는데 무려 9개월째 우주 정거장에 발이 묶인 미국의 우주 비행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데리고 와야 하는 우주선에 문제가 생겨서인데요. 이 우주 비행사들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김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보잉의 첫 유인 우주선 스타라이너. 두 명의 우주 비행사가 이륙을 준비합니다.
So with that LC, let's get going. Now let's put some fire in this rocket.
발사는 성공했고 스타라이너는 지구 궤도의 국제우주정거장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당초 이들은 8일간 임무를 수행한 뒤 지구로 돌아올 예정이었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주선에서 잇따라 결함이 확인된 겁니다.
NASA has decided that Butch and Suni will return with Crew 9 next February.
결국 두 비행사는 우주정거장에서 추수감사절을
Happy Thanksgiving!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보내야 했습니다.
Merry Christmas!
이들의 지구 복귀는 3월로 더 미뤄졌지만 두 비행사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Thank you for everybody for joining us, and we have cake to celebrate the situation.
We are ready.
We are always ready.
하지만 이번엔 두 비행사를 태우러 갈 로켓이 발사대 문제로 날아오르기 직전 취소됐습니다. 나사는 며칠 안에 다시 발사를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귀수입니다.